오, 사, 삼, 이, 일.
건배님 주방 콜 기.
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한조다. 왼쪽 한조.
한조 왼쪽 한조.
골목이 한조. 한조 트레 한조 트레.
주방 좀.
아, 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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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 아, 케어 가능, 케어 가능? 케어 가능?
주방 가능?
원숭이님 안 보여요 주방. 아 가능?
살렸어. 얘네 부활 있다.
잘해야 돼, 잘해야 돼, 잘해야 돼.
주방 준비.
가능?
아, 윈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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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서.
얘, 얘 그냥 얘 기어가서 뛰었는데?
아, 나 물려, 나 물려. 아, 아, 여기 트레.
이거 맥크리 하면 될 것 같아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그냥 뒤로 오지 말고.
이제 괜찮을 거야.
하나님 나 케어 가능?
앞에 그 나이스. 막통 가자, 막통.
천천히 해봐.
할만해.
나 살려봐.
나도 인스턴 준비. 나도 인스턴 준비.
한조 이 층 한조.
나도 인스턴 고, 나도 인스턴 나
뽕, 뽕 던져봐, 뽕 던져봐, 이거.
아니, 힐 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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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아하는데?
잘해 쳐놨어. 잘해 잘해 힐 밴. 잘해 잘해. 잘해 놓세 잘해 놓세.
내가 계속
아, 이거 요한.
주방 없어, 좀만 천천히 해야 돼.
아, 저 죽으면 안 돼, 이거. 아, 이거 죽겠다, 저거.
어, 오늘 잡았어, 할만해, 형들.
야, 트레 잡았어, 트레 잡았어.
천천히 해봐, 천천히 해봐.
아 오른쪽 한조 쳐놨어. 오른쪽 한조 쳐놨어.
아, 한점 미안해, 한점, 한점, 한점.
빠지마, 같이 빠지마.
아, 아, 윈서, 윈서.
오른쪽 한조 개핀데 오른쪽 한조.
나이스.
포인트, 포인트 붙어줘. 포인트 한 명 고정, 포인트 한 명 고정. 신하인 조심. 뒤에 뭐 있는 거 같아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아, 정크 주방 준다, 이거.
주방 준비.
주방 없어.
주방 없어요? 주방, 어, 주방 없어, 민수님? 아, 궁 있어서 뛰었고.
아, 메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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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
아,
아이고.
아 이거 너무 너무 갔어.
아, 맥님. 너무 아픈 것 같다.
아, 윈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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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서.
야, 오늘 잡다, 이거 확실하게.
오케이, 오케이.
역시 해내실 줄 알았어요.
야, 윈서.
트레 트레 왼쪽 트레 왼쪽.
아나 원, 아나 딱필, 아나 딱필, 아나 딱필, 아나 딱필, 아나 딱필, 아나 딱필.
야, 양쪽 원숭이 없다. 천천히 해. 양쪽 원숭이 없다.
아유 못 가. 갈 수 있는 사람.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.
아, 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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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.
얘는 나한테 맡겨.
한조 뚝배기 조심, 형들.
나도 인스턴 준비. 주방 준비. 나도 가능?
넌 강해졌다.
무리하지 마요.
돌격해.
차라 켜좀. 어이구야.
이제 괜찮을 거야.
차랑 땡겨볼래, 이거 맥형 안 가서.
아, 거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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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저.
내가 들고 있는데.
못 땡겨 못 땡겨.
시간 뻐겨봐. 이거 민스 형, 내가 민스 가능?
붙어야, 화물 붙어야, 화물 붙어야, 화물 붙으면 죽어. 어, 그럼 죽어.
민스 형, 이거 내가 민스 가능?
불가능.
에이, 저 기대 이상, 기대 이상일걸요?
형 자리 안 돼?
근데
네.
너 무리하지 마. 주방이.
오빠, 오빠. 한조 빼, 한조 빼. 한조 한조 이거.
뭐 한두 번 아니던데.
일 받았어.
우리 너무 무리하는데?
그대로 밀렸다 이거.
정카님 그거 따였으면 안 되는데 이 친구 하면서.
이상일걸요?
아쉽네.
아, 이거 좀 막턴 해볼래, 이거? 탱콩 나 있는데?
그 정도로 날
막상 되는지 한번 해봐.
윈스님
막상
쫓아낼 수 없어.
비벼봐.
될 것 같은데?
주방 줄게, 주방 줄게.
인선이 가봐.
주방 줄게. 주방 줄게. 갈거 빨리 가야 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포인트 터치하면서. 자리부터 물래, 자리부터.
아, 나 물려. 트래플, 트래플, 트래플.
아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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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물부터 아물부터.
자리야만 캐, 자리야만, 자리야만 캐.
필요해.
멜스, 멜스, 멜스.
뒤에 트레, 뒤에 트레.
자리 반피. 신하인 조심. 윈스님 빼고 해봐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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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주방 줄게. 윈스 형 빼고.
뒤는 나한테 맡겨.
자리 포인트 하면 붙어봐. 포인트 하면.
야, 붙긴 했어. 근데 나 도와줘야 돼.
있어, 있어.
엄살 부리지 마.
아나 형 포인트 고정해봐. 물리면 바로 말해.
아, 오케이.
가라. 계속 치료해줄게.
근데 자탄 한 줄.
네, 메르시
거점 트레. 야, 이제 백도 노리다가 나.
힐 밴 뺐고. 아, 물로 떨어졌다.
오른쪽 끝에, 오른쪽 끝에 트레, 오른쪽 끝에.
아니, 좀, 좀 주지 말자, 이거.
넌 무사할 거야.
나, 나, 나 떨어졌어, 나 떨어졌어.
뒤에 트레.
잘 떨어졌어. 나 주방 없다. 맥크리 줬다, 주방. 주방, 오 초, 사
다시
아, 티켓, 티켓.
초, 십 초, 초.
교전에 돌입해.
알가, 알가.
주방 온, 주방 온.
넌 강해졌다.
됐다, 됐다. 아이고.
자탄한조 마흔명.
재워놨고.
가벼운 부상이다.
당신의 마녀가
자탄 한 줄 때마다 뚫리겠다. 그래, 브리기테 말고 야타야 될 것 같은데? 야타 아니야, 바티도 나쁘지 않고.
이 정도는 약과야.
아니면 우리도 확실한 궁극기 뭐가 필요해. 용검이라든지, 뭐 우리도 자살한조 하든가.
왠지 해줄 수 있는데, 정크랫이어가지고. 스킨 하나 있어야 돼.
가라. 계속 치료해줄게.
은노라님 점프 원침인가?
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.
원침은 아닐 텐데.
팀 같은데?
내가 그때 한번 만났어.
뒤는 나한테 맡겨.
이거 안 돼요.
오케이.
엄살 부리지 마.
야, 원숭이 던졌잖아 이거.
나 어떻게 한번 해볼래?
안 가는?
다리한테 해도 돼.
가라.
가자, 앞으로 당기자.
계속 치료해줄게.
얘네 궁 차기 전에 이거 몰아내야 돼. 휘스 형 가봐, 가봐, 그냥 쭉 가봐. 쟤네 자살한조 돌 것 같으니까 좀 흩어져봐 이거 우리.
이제 괜찮을 거야.
우리가 먼저 걸자 그냥. 이번 턴에 자탄에만 호응할게. 그냥 석양 아끼고 윈스턴 아껴봐요.
반갑군. 앞에서 할 거지. 나 힐 밴 넣어볼게.
브리님.
여기서 여기서 힐 밴 넣을 각 놓을게.
기대 이상일걸요?
오케이 오케이. 브리님 터질 것 같으면 랠리 키고.
적 포착.
음파 싸줬어? 상대? 아 뒤트레 뒤트레 뒤트레.
넌 내가 지킨다.
아 알겠어.
아, 나 죽었다. 자방 빼느라.
아, 트래필, 트래필.
넌 강해졌다.
탈자, 탈자, 탈자. 할만해.
돌격해!
공 너무 다 쓰진 말고 우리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다음 턴에.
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.
나이스, 공 잘한다.
아 윈스 뒤에 윈스 뒤에 윈스.
뒤 윈스래.
나 불붙었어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이거 정크만 안 물려봐. 이거 정크 안 물리고
안녕.
쟤네 자탄 한조 온다.
사탄한지 올 때 사타에 굴려봐 형님.
우리가 손템포 잡자.
타야 굴리면 할만해.
템포 잡자.
뒤에서
넌 내가 지킨다.
죽지만 말아봐, 죽지만 말아봐.
맥크리야 상대 맥크리다.
음파커피.
이성 주방 있어요? 와, 나 왜 죽냐, 이거.
빵. 야, 있어, 있어, 있어.
나이스. 뒤에 천천히 하자.
자탄 올 때
좀 흩어져봐, 자탄 한조 오니까. 흩어져, 흩어져.
갑자기 뛰어들어서
자탄각 주지 말아봐.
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.
일 인공 밖에.
우리 한번 적어라.
간다, 간다. 아, 앞에다 간다.
먼저 걸어야 돼.
걸었어, 걸었어.
야, 맥, 맥, 맥.
할만한데 할만한데.
할만해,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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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할만해, 할만해. 야, 나 포인트 터치 안 돼. 윈스형 포인트, 윈스형 포인트. 윈스형 포인트 가져야 돼.
아 이거 불이야. 너 shift
나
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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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,
사람의
맞춰야 돼.
밟아줘, 할게.
진정한 가치는
shift를 못 맞추면 답이 없어.
이거 스노우볼 굴리면 돼.
시련 속에서
천천히 해봐.
제발. 아, 야타 잘랐어.
스노우볼 굴리면 돼. 쟤 둘, 둘 없어, 둘.
야 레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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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킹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 다시 교전에 돌입해.
아, 나도 사는데, 이거?
트레 지웠다. 뒤에 트레 지웠다. 뒤에 트레 지웠다.
뽕선 줘, 뽕선 줘, 뽕선. 뽕승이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넌 내가 지킨다.
밀었어, 밀었어. 나이스. 나이스.
점수 영 대 이. 공수 변경.
그러면 민자 테레가 먼저 뛰면 우리가 불리할 거야.
사, 삼, 이, 일.
에코 에코.
에코다, 이거.
얘네 에릭 걸 아마?
너희를 집으로 무사히 돌려보내겠다.
라, 라자, 라자, 라자.
치료제 투여했다.
미션 뛰면 주방 줄게. 라자다, 우리가 유리해. 천천히 하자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야, 어 잘하네 잘하네 그래. 에코가 있는 건가?
주방 있어요?
다 같이 이 층 가자. 이 층, 이 층 와봐. 다리아님 이 층, 이 층 고고.
천천히, 천천히.
뭐야 안 보여. 이 층 아, 아 나 들어가서 봤는데.
주방 온, 주방.
다들, 다들 정면에서 그러지 말고, 아나님, 아나님 이 층 와요. 아나님 정면에서 그러지 말고 이 층 와요, 이 층.
넌 내가 지킨다.
이렇게.
에.
일단 같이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나도 없었나?
나는 지금 막 샀어.
나도, 나도 자리야 좀 해볼래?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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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그냥 뽕숭이가 감성 가자. 얘네 에코군 뺐어, 어차피.
주셨네요.
할만한데, 할만한데, 할만한데.
아이고.
아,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바로 나도 인스타 갈게.
아, 바로 가봐, 윈스 형 이거.
나, 나도 인스타 갈게, 바로.
뽕숭이 바로 가봐, 이거. 나 이거 맥, 맥크리 주방 없다. 맥크리 주방, 주방 없다. 라인 깨워줘, 망치 있다, 이거.
내가 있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헤이. 저
그 정면부터 밀게 또.
와, 포인트 꽉 붙어봐, 형들, 이거. 앞에서 입, 입, 입막할게, 이거. 얘네 자탄 한조 온다, 이거.
뒤는 나한테
윈스 형 앞에
아,
정가 타야
뛸 준비.
아직, 아직 안 떴을 거야, 아직 안 떴을 거야.
먼저 굴려봐. 정가 타야 먼저 해. 정가 타야 먼저 해.
오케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아, 틀, 짤, 틀, 짤.
화물을 확보 중이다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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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한조 볼래? 나 라인 볼게.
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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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.
저 기대 이상일걸요? 저 기대 이상일걸요? 저 기대 이상일걸요? 저 기대 이상일걸요?
설치돼요?
치료제 투여했다.
어.
저
이 층 하나, 이 층, 이 층 먹자,
윈스 형 빼자.
이상일걸요?
이 층 먹자, 미스.
나 자탄 오십이야, 할만해.
아, 저, 이거, 야타도 될 것 같아. 응, 응, 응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라드 삼 층, 라드 삼 층, 라드 삼 층. 윈스 형 안 보여?
나이스!
나이스!
나 이제 밀자, 밀자, 윈스 형 쭉 밀어봐, 이 층에.
땡기자, 땡기자.
이 층에 라인 있거든?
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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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라인, 디라인, 디라인.
야, 뿌려, 뿌려.
치료를 부탁, 치료를 부탁한다.
야, 라인 이게 뭐야?
나이스, 그래. 잘 밀었다.
나 자탄 돌아, 이거.
이 층에 뭐 있다, 이 층에 뭐 있는데?
이거 뽕숭이 아낀 다음 이 층에 뭐 있다고?
기대 이상일걸요?
야, 윈스 형 뛰어볼래? 주방 줄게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아, 자리야, 대가리, 자리야, 대가리, 자리야, 대가리. 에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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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.
자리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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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부터.
에코, 에코, 에코. 아프다.
멜시돈이야, 멜시돈.
애쉬 파랑 준다.
치료받아라.
나이스 케어.
아, 헤드, 헤드. 나이스.
윈스 형 앞에 뛰어볼래? 한조 볼래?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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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한조 짤.
윈스님 궁
반갑다.
포인트 밀어봐, 포인트
쓰고 뽕 드릴게요.
반갑.
밀어봐, 포인트, 포인트.
궁 쓰고 뽕 드리는 것도 되죠?
안녕.
쓰고 뽕 드리면.
빨리면 안 돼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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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빨리면 안 된다. 오케이, 천천히. 포인트 쭉 밀어봐.
에코 사운드.
저 기대 이상일걸요?
이번에, 이번에 봉숭이.
저 이상일걸요?
주방 없다, 주방 없어.
어, 발키리 뺐다, 발키리
이번에 봉숭이.
발키리 백.
뺐다. 발키리 뺐는데?
발, 오케이, 발키리 빠지면 바, 바로 멜시한테 봉숭이 갈게.
이상일걸요?
차, 차, 차탄 먼저 갈게. 얘 차탄 안 준다, 이거.
어, 씨, 나, 나 진짜 죽었다.
내가
이거, 이거.
아, 비일인공이거든?
할만해, 뽕숭이 가봐, 이거.
이제 가능? 아이고, 안 되겠다. 이거 빼자.
자리야 재워놨는데?
야, 두 명이면, 두 명이면, 두 명이면.
많은데?
간다라.
나이스.
한 걸어봐.
아, 근데 뽕 생길 거야, 저기.
야야야야, 얘, 얘 너무 좋은데?
에코 필, 에코 필.
천천히 가, 맥크랑 천천히, 맥형 천천히.
전투가 끝나면
쟤 에코 잘 쏘아.
에코 필인데.
그때 쉬겠어. 괜찮아. 그 정도는 안
자탄한테 뺐고, 에코 뺐고, 나노 뺐어. 아니, 아니, 나노 저거 에코 나노다. 자탄 할 거 되면 말해요.
아, 자탄하고 타이어로 밀어도 될 것 같은데? 깨지는 것만 조심하고.
해보자, 해보자.
뒤는 나한테만
뒤에 윈서 이런.
그냥 주방 줄게.
모두
안 꺾긴 했거든?
엄살 부리지 마.
다성거, 다성거.
피곤해 보이는데.
미스 앞에 조심해야 돼, 이거.
밀어, 밀어, 밀어.
괜찮아.
오른쪽 한조, 오른쪽 한조.
그냥 녹여, 녹여. 나이스. 포인트 쭉 밀어봐, 이거. 오는 거, 오는 거.
아, 지지.
나이스 팀, 지지, 수고하셨어요.
아, 정우도 잘했.
수고하셨습니다.